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구일 수요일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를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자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검색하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제가 글을 올려놨는데 오늘의 뉴스 테마 호재 이렇게 다섯 가지 올려놨고요. 조금 전에 뉴욕 증시 상황, 아, 제가 또 올려놨습니다. 어, 지금 뉴욕 증시 보시는 것 같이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젯밤에 관세, 어, 지금 관세가 가장 큰 관건인데 이 관세와 관련된 불확실성이, 어, 뉴욕 증시를 혼조 마감하게 만들었습니다. 트럼프의 오락가락한 메시지 때문에 혼란을 부추기고 있는데, 어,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에는 팔월 일일이 어, 상호관세가 확정된 거 아니라고 했다가 오늘은 또 에스엔에스에 변경도 연장도 없다 그러면서 팔월 일일 날 시행하는 것을 또 재확인하는 이런 에스엔에스 발표가 있었습니다. 관세, 어, 다우존스, 나스닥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까지 모두 이와 같이 혼조세로 마감하게 했고요. 아, 가장 오늘 쇼킹한 뉴스가 구리에 아, 오십 퍼센트 관세를 매긴다는 이런 발표가 있었습니다. 반도체도 관세를 곧 발표할 건데요. 어, 칠월 말, 어, 요번 달 말에 반도체에 대한 관세를 발표할 걸로 이렇게 예상되고 있고요. 어, 이 철강 오십 퍼센트, 또 알루미늄 오십 퍼센트, 어, 관세를 부과한다, 이런, 어, 품목별 관세를 발표했는데, 어, 오늘 늦게 또 수입산 구리에 대한 오십 퍼센트 관세, 어, 이렇게 발표하면서 또 방위비까지, 어, 부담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가 주한미군 주둔 비용에, 어, 연간 백억 달러를, 어, 이 방위비로 내야 된다. 이 백억 달러라 그러면, 어, 약 한 십사조 정도 되는데요. 이 십사조 정도를, 어, 더 내야 된다라는 얘기까지, 방위비 십사조 그리고 구리관세 오십 퍼센트까지 쇼킹한 뉴스들이 매일 자고 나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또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 어, 윤의 재구속 기로에 있는 이런 날입니다. 오늘 낮 오후, 어, 두 시 십오 분에, 어, 영장, 어, 전담 이 실질심사, 그러니까 영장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 실질심사를, 어, 직접 할 걸로 이렇게 법정에 출석할 걸로 보이는데요. 아마, 아, 십 일, 그러니까 내일 새벽, 아, 좀 결과가 나올 겁니다. 구속 아니면 불구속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
아무튼 그 구속영장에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어 지금 이 두 시 십오 분에 어 영장 심사가 있을 예정입니다. 지금 현재 서울 기온이 어제와 똑같이 아침 기온이 이십칠 도인데요. 어제 한 일곱 시쯤에 갑작스럽게 폭우가 내렸는데 저도 밖에서 운전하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앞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엄청난 비가 쏟아졌었는데요. 그 전까지 서울 기온이 삼십팔 도였습니다. 갑작스러운 이런 그, 어, 동남아 기후로 푹푹 찌는, 어, 찜통 더위에서, 어, 소나기까지, 어, 이렇게 내리면서 완전히 우리나라가 지금 동남아 기후로 변한 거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육 도까지 지금 예상하고 있는 날씨입니다. 정말, 어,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어제의, 어, 코스피 상황을 또 한번 살펴보는데요. 어, 또 삼천백십사 포인트, 삼천백 선을 어제 넘어섰습니다. 어, 외국인 수량이 점점 늘고 있고요. 어, 관세와 관련해 가지고, 어, 지금 관세 또 불확실성 완화에, 어, 이 삼성전자가 조금 상승하면서 이와 같이, 어, 큰 폭의 상승이 있었는데 팔월 일일 시행, 어, 협상 기한이 연기됐다고 팔월 이일까지 이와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미국 관세 어제 이십오 퍼센트를 통보했는데, 아, 아마 이것 때문에 무척, 어, 떨어질 걸로 예상했는데 시장에서는 의외로, 어, 원달러 환율도 삼 원 팔십 전이 내리면서 안정세를 보이고 있고요. 이와 같이, 어, 지금 또 코스피까지 큰 상승이 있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오늘 우리 시장의, 어, 뉴스 테마 호재 살펴보기 전에 어제 있었던, 어, 테마 어떤 것들이 움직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의 상호관세 부과 계획이 담긴 서한이 보내진 가운데 향후 무역협상과 관련된 관세 협상 관련주 동양철강이라든가 하이스틸, 또 이와 같은, 어, 대동스틸, 넥스틸 같은, 어, 이런 그 철강 관련주들이 쭉 올라왔는데요. 이런 모든 움직임이 알래스카 엘엔지 관련해서 이와 같이 큰 폭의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선주도 전반적으로 큰 폭의 상승이 좀 있었습니다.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어, 이와 같은, 어, 큰 상승이 좀 있었고요. 삼성중공업이라든가 또, 어, 에스티엑스 엔진 그리고 한화엔진 같은 경우에도, 어, 큰 폭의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또 반도체 관련해서도 어, 삼성전자가 부진한 실적에도 불구하고 자사주 매입 소식이 있으면서 어, 삼성전자도 살짝 반등이 있었는데요. 어, 얼마 전에 육만 오천 원까지 뛰었던 삼성전자 육만 원을 굳건히 지키는 도지 형태의 이런 어, 차트 모양이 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런 반도체 어, 큰 폭의 상승이 있었고요. 어제 또 스테이블 코인과 관련해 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어제 우리가 다날로 대응했는데 조금 조정이 나왔지만은 아침녘에 큰 폭의 상승이 있다가 또 오늘까지도 어, 한국은행에서는 지금 씨비디씨보다는 스테이블 코인, 민간의 스테이블 코인에 더 방점을 찍고 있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은 계속 어, 속도를 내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원전과 관련해 가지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연일 상승 중에 있는데요. 아, 이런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이런 원전주 어, 성장 기대감이 무척 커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장품 관련주, 금융 관련주, 은행, 증권, 보험 관련주까지 어, 어제 큰 폭의 좀 상승이 있었는데요. 어제는 전반적으로 어, 이런 상호관세 부과와 관련된 불확실성에 어, 또 안도를 좀 하면서 팔월 일일까지 기한이 연장됐다고 어, 시장에서 보고 어, 조금은 상승하는 이런 분위기가 어, 연출이 됐습니다. 또 오늘 뉴스테마 호재 어떤 게 움직일지 먼저 한번 살펴보는데요. 오늘 아침에 어, 깜짝 놀랄 뉴스가 이 구리 가격이 어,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오십 퍼센트 관세 폭탄 얘기가 어젯밤에 나왔는데요. 정확한 시점은 언급 안 했지만은 아무튼 그 전기차 그리고 방산 장비, 전력망 핵심의 핵심 산업에 쓰는 구리, 미국 내 생산을 장려하기 위해서 수입산 구리에 오십 퍼센트 관세를 매기겠다라는 이런 얘기들 때문에 구리 가격이 사상 최고치로 폭발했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뭐, 어, 가장 대장주로 올라올 게 아마 이구산업으로 보고 있고요. 대창이라든가 케이비아이 메탈, 서원, 풍산 같은 구리 관련주들, 어, 오늘 엄청 오를 걸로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구리 오십 퍼센트 관세 폭탄이 언제 시행할지 그 시행 시점은 밝히지 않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구리 선물 가격이 십이 퍼센트 넘게 뛰어오르면서, 어, 사상 최고치를 지금, 어, 치고 올라오고 있고요. 또 여기에, 어, 반도체도 그렇고, 어, 많은 이런 그 관련주들 지금 의약품도 이백 퍼센트까지 올린다는 이런 얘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식스지 관련해 가지고도 오늘 아침에 뉴스가 조금 나오고 있는데요. 어, 에트리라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에서 어, 지금 기지국과 기지국을 연결하는 어, 식스지와 관련해 가지고 어, 이런 그 위성망 연결하는 모습들이 어, 성공적인 구현이 됐습니다. 그래서 식스지 관련주들이 어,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고요. 식스지가 움직여야 아, 이렇게 위성과 관련한 아, 관련주들이 또 간, 움직일 가능성이 있어서 이런 식스지 관련주들 또 움직임이 있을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제 백십일 년 만에 서울이 어, 삼십팔 도 가까운 이런 그 칠월 초에 기온이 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여름 폭염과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 어, 움직임이 있을 걸로 보이는데요. 동해상의 동풍이, 어, 태백산을 넘으면서 고온, 이게 태백산이라고 보면 넘으면서 고온 열기를 불어넣는 이런 현상이 계속되고 있고요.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나라를 덮치는 이런 폭염이 칠월 내내 계속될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어제, 어, 종로, 어, 기상 관측 사상 삼십칠 점 팔 도라는 이런, 어, 온도가 나오면서 칠월 상승 기온으로는 백십 년 만에 최고치를 보이는 이런, 어, 모습이었습니다. 폭염 관련해 가지고 계속해서 칠월 내내 있을 거라고 보니까 폭염 관련주들 관심 있게 보시고요. 어제 이어서 오늘 또 스테이블 코인, 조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한국은행이 씨비디씨 도입보다는 스테이블 코인 쪽으로 이렇게 굉장히 방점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도입과 관련해서 논의가 뜨겁게 지금, 어, 관심권 안에 있는데요. 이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보다는 민간이 주도하는 스테이블 코인 쪽에, 어, 이렇게 그 선행해야 된다는 이런 그 주장이 나오면서, 어, 이런 그 씨비디씨 관련해 가지고, 어, 그동안 있었던 이런 관심보다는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이 통화 정책에 또 방점이 찍힐 거로 이렇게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역화폐 관련해서 또 폭염과 관련해 가지고도요, 어, 뭐 아이스크림이라든가 이런 그 음식료 또 제과 관련, 어, 이런 관련주들이, 어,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번 달 이십일일 다음, 다음 주 월요일부터 국민 소비 쿠폰이 전 국민한테, 어, 평균 십오만 원씩 이렇게, 어, 지급이 될 걸로 보이는데요. 휴가철에 맞물리고 또 더위에 맞물려 가지고 음식료, 어, 또 이 폭염 관련 이런 관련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름 휴가철과 맞물려서 시중에 풀리게 될 이런 민생회복 소비 쿠폰이 내수를 지금 움직이는 유통가, 아, 그러니까 치킨, 치킨 가맹점이라든가 편의점 관련해 가지고 같이 움직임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서 제과 관련주, 음식료, 스테이블 코인, 여름 폭염, 식스지 그리고 구리 관련주까지 오늘 전반적으로 이런 그 관련주 다섯 개를 갖고 어, 아침에 화이팅 하면서 또 성공 투자 드리는 칠월 구일 수요일 되도록 하겠습니다. 기온이 정말 폭염입니다. 어, 오늘도 더위 어, 굳건히 어, 또 극복하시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어, 내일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